자기 엄마가 안길라고 안겼길래 알도 안 낳고 안겼길래 한 며칠 안겼길래 알을 넣어줬더니 10개 넣어줬는데 들랑달랑 해갖고 모실댕이 해갖고 4마리밖에 안 깠다요. 근데 또 까놓고는 또 절대 지 새끼 아니라고 막 내버려버려. 참, 지 새끼 아니라고 아주 막 저는 놀러 가고 싶어서 이것들 찍고 함께 버림받아서 데리고 왔네요. <laughs> 바빠서 사진도 못 찍은디 얘들을 밤에 데려놓게 이렇게 한강기 또 찍네요. 이쁘다잉. 들 자자 이제. 자자 자 으씨야. 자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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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잘 거예요 밤에라. 이제 여기다 하고 그 전에 할머니 쓰던 기저귀가 있었어요. 딱 덮어주면은 지금 엄마가 품은 것처럼 잘 거예요. 나오면 안 돼. 아무 소리 없이 한번 보시오. 이거 봐봐요. 이 속이가 딸짝딸짝딸짝 나오나요? 얼른 들어가 자, 얼른 자, 얼른 자, 그렇지. 이거 저러는 거. 이것이 커서 알을 낳아준다고 생각해 보시오. 얼마나 귀여운가. 이제 밤 이렇게 잘 놀다가라 나왔으면은 문 열고 나가면 계속 다 막 악수가 아무것도 안 먹고 막 나만 찾지요. 봐보시오. 좀 이따 보여줄게요. 를 들어보시오. 나 없다고.
할머니 없다고 그렇게 하면 너만 보고 있냐 어떻게? 얼른 저리 가. 얼른 저가 놀아. 저가 놀아. 저가 놀아. 이 똥쟁이들아. 우리 집에서 지금 5밤 잤네요. 네 모래나 지금 갖다 저거 닭장에다 둬야지. 이제 큰 것들 따라는 못 다녀도 그래도 물인 줄 밥인 줄 안게. <laughs> 건강을 하고 계란 하나 줬어요. 계란 찐 거. 그러면 더 아픈 질 않는다고. 얘들이 지금 엄마도 없은 게 가서 큰 것들하고 같이 적응을 하면 단단히 먹어야지.